안녕, 여긴 반모야. 내가 궐나라를 한 달간 배웠어. 주 일 회 사 번밖에 안 해서 퀄리티는 구려. 꿍꽝꿍꽝. 얼굴도 상태가 안 좋아서 모자이크를 할게. 의상도 나름 궐나라라고 한 건데 배 뚫린 러타드야. 아침에는 복근이 있었을 텐데 저녁엔 없다. 반대쪽 가자. 디테일이 정말 안 좋지. 내가 봐도 그래. 지금 사실 한 앞에 이미 다섯 번 넘게 했어. 나밖에 없어서 혼자 계속 run-through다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야. 팔려가기 싫어용! 그리고 잠시 쉴 수도 있다고. 이 부분도 영상 보면서 혼자 수정했어. allongé 팔 길고 높게 팔 길어 보이게. plié 더 했으면 좋겠네. 몇 바퀴 돌았게. 국내 최초 다리 안 붙이는 가브리올 올시다. 충격적 주땅 트루낭. 많이 놀랐지? 나도 많이 놀랐어. 얘들아, 온다 마지막 고비. 덜덜이 턴 어떻냐? 궐나라는 나에겐 너무 어렵다. 두 바퀴 때는 스팟을 잘 모르겠어. 결국 팔려간다.